공부를 못하는 게... 그래도... 어머니한테 얘기를 하고 와야지, 되 그냥 써야겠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왜공부를 응. 못하는... 장가가기 싫다, 일쳤나 장가가기 싫다, 일쳤나 봐. 그것은 아니구요 이거 하... 말하기 전에, 쓰기 전에 말은 하고 줘야 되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손이신 것시 이게 뭐야, 니? 그래, 됐다. 일쳤나? 어? 하기 전에 이것도 먼저 보고. 무슨 소린데 니, 지금 이것도 좀 같이 봐. 봐보여 봐라. <laughs> 뒤에보 하나 더 있다 보장이다 뭐야? 보여아여가여 그래? 보 여보, 여 절 받으시소! 아, 진짜 너무 멋 지금! 야, 그래, 맞다, 받아, 그래. 그 사람 그칠 눈치 못해나 우리 신고가 뭐야, 그러면? 야, <laughs> 우이지 뭐. 아, 여 온나? 어 온나? 아, 진짜 야, 너, 딱 보이 그래. <laughs> 야, 저딱 시험 좀딱 보일 딱 <laughs> 아, <어서 웃음> 거 딱. 아, 한 번. <또> <laughs> 아, 어서딱 보이는 거말그 개더군. 다시는 놓지 못해. 고생했어. 고생했다니 아우나 고생했지. 아지다 되는 아, 하늘이 안 됐다, 진짜. 내가 장난 같았어요. 됐나? 아, 진짜. <laughs> 할머니도 얘기해 주자. <laughs>